여호와의 종, 사자, 선지자, 목사. 여호와의 종은 왜 소경이요 귀머거리인가? 오늘날 종교계 목자들이 하나님의 종, 사자, 목사, 선지자 등을 들고 나오는데 그들의 말이 틀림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달을 것은 목사, 종, 사자, 선지자들의 인도를 받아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에스겔, 다니엘 등 여러 선지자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씀을 기록할 적에 그 뜻을 다 알고 기록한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당시 주의 길을 평탄하게 하기 위하여 먼저 나와 주의 길을 예비하던 세례 요한이가 광야에서 주를 얼마나 잘 증거하였습니까? 그러나 세례 요한이는 주를 의심하여 목 베임을 당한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일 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는 분명히 주의 사자, 사명자, 사자가 틀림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 당시 누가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가를 잘 생각하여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왕이나 무신론자들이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이 아니고 당시 주를 잘 믿노라 하는 제사장, 목사, 제사장들과 서기관, 장로, 서기관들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인 줄 몰라서 죽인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을 분명히 알고 자기들의 불법이 드러나고 거짓말한 것이 두려워 서로 목사들끼리 의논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목사들도 주를 얼마나 잘 증거하였습니까? 그러나 막상 재림주가 나타나니 자기들의 불법이 하나도 숨김없이 드러날 것 같고 여태까지 전부 거짓말을 하였다는 것이 들통이 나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초림 예수와 같이 죽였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는 종교가 보장되어 있고 법치국가이므로 죽일 수도 없고 그냥 보고만 있자니 목사라 하는 감투도 전부 귀신들에게 받지 아니하였으면 돈 주고 산 것이라는 것이 들통이 나고 자신들이 하나님인 채 하여 목사라 하는 거룩한 성호를 돈을 받고 팔아먹은 것까지 들통이 나니 이제 와서 재림 예수가 맞다 하자니 여태껏 이단이라고 말한 것이 미안하고 재림 예수라 인정하지 아니하자니 머지않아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 절 말씀과 같이 풀무불에 던지움을 받아 슬피 울며 이를 갈미게 될 것이니 미칠 지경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면 귀머거리들아 들어라, 너희 소경들아 밝히보라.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하였고 누가 나의 보는 사자같이 귀머거리겠느냐 하였고 누가 나와 친한 자같이 소경이겠느냐 하였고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한 것입니다.